안녕하세요. 이번 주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색을 구별하지 못하거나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한 번도 보지 못했다면 그 답답함은 어떨까요? 그리고 전혀 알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하고 보게 되었을 때의 놀라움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에 대해서 생각하거나 그리는 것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고 아름답고 조화로운 그곳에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고 살 수 있다는 것도 너무 벅찬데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아름답고 온전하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저 생각만으로도 충분히 가슴이 벅차오르지요. 이제 계절은 점점 가을로 접어들면서 녹색으로 한껏 생동감을 전해주었던 잎들은 저마다 각각의 색으로 변하며 같은 나무 같은 잎인데도 불구하고 그 색감 자체가 다 똑같지 않다는 사실을 바라볼 때 그 아름다움이란 정말 말할 수 없이 아름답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에 감사하면서 오늘 기억절 함께 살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우리 기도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감사하며 더욱 가까이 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에 눈을 돌리며 화려하고 유혹적인 것들에 빠져 허덕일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주님께 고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늘 주님께서 만드신 천연계 속에서 놀라운 주님을 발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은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접하게 되는 장애와 고통받는 사람들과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서 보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바꾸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살펴보면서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삐뚤어지고 변질된 관점들을 바꾸게 하여 바르게 보고 감동하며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비뚤어지고 변질된 관점들을 바꾸게 하여 바르게 보고 감동하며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사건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6절에 나오는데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다는 신성의 증거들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눈먼 사람과 그를 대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대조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런 상황에서 직접 예수님께로 치유받은 사람의 고백이 우리들로 하여금 새로운 마음을 가지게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갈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제자들은 질병을 죄와 연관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구약의 어떤 구절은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 여지가 있지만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질병이 꼭 죄 때문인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욥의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하늘의 회의에 참여한 사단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서 왔느냐고 질문하십니다. 사단은 하나님께 땅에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 왔다고 대답하지요. 이때 하나님께서 하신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단은 까닭 없이 욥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면서 하나님께서 욥이 가진 것을 제거하시면 아마도 욥도 하나님을 떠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루어진 것이 거의 대부분의 재산과 자녀들까지 모두 하루아침에 없어집니다. 엄청난 일이지요. 욥에게 있어서는 가장 슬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자 사단은 그의 몸을 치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명에는 손대지 못하도록 하시고 허락하십니다. 그렇게 욥에게 찾아온 질병이 악창이 나서 긁지 않으면 안 되는 극심한 고통 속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아내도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면서 떠나지요. 이런 욥의 모습을 통해서 때때로 사람에게 임하는 고통과 아픔이, 그리고 질병이나 가난이 사단에 의해 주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죄와 고통 사이의 연관성을 부인하지는 않으셨어요. 이 경우에 그의 치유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는 더 높은 목적을 제시하시면서 문제를 바로 잡으셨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예수님이 눈먼 사람에게 태어날 때 빠졌던 것을 진흙을 이겨 바르심으로 채워주는 듯한 모습, 이것은 하나님께서 첫 사람을 흙으로 만드신 창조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사람이 창조되는 과정과 내용은 창세기 1장과 2장에 나와 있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사람은 외모나 품성에 있어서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아버지의 본체의 형상이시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의 본성은 하나님의 뜻과 조화되었죠. 그의 마음은 하나님의 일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애정은 순결하였고요. 그의 식욕과 감정은 이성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그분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가운데 거룩하고 행복하였습니다. 사람이 그의 창조주의 손으로 지음을 받았을 때 신장이 컸으며 완전히 균형이 잡혀 있었다. 그의 용모는 건강한 혈색을 띠어 불그스레 하였으며 생기와 기쁨의 빛으로 빛났다. 아담의 키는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키보다 훨씬 컸다. 하와는 아담보다 조금 키가 작았으나 그의 자태는 고상하였으며 아름다움으로 충만하였다. 이 무고한 부부는 아무런 인조의복을 입지 않았고요. 그들은 천사들처럼 빛과 영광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이 빛의 두루마리가 계속 그들을 둘렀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기록된 기적 이야기들은 모두 문제를 진술하고 그 사람을 예수께 데려와서 치유가 일어나고 그가 치유받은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정한 흐름을 따릅니다. 요한복음 9장에서는 이런 전개가 7절에서 완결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다른 기적과 마찬가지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보다 그 일이 가지는 의미라는 더 큰 주제에 대해 치유받은 사람과 종교 지도자 간의 긴 대화가 이어집니다. 이 논의는 죄, 하나님이 하시는 일, 보지 못함, 보는 것, 이란 두 개의 서로 얽혀있는 대조적인 개념상을 중심으로 전개되죠.
요한복음 9장 14절까지 예수께서 이 치유를 행하신 날이 안식일인 것을 독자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지만 유대인들의 전통으로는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것이 안식일을 위반한 것이기에 바리새인들은 그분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고 비난했죠. 그들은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죠. 한편 어떤 사람들은 죄인이 어떻게 이런 표적을 행할 수 있느냐면서 그들의 주장을 문제 삼았습니다. 토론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이미 분열이 시작되었습니다. 눈먼 사람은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 점점 더 분명하게 이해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그분의 진짜 정체성에 대해 점점 점점 더 혼란스러워하거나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눈먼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살기를 원하시지 않으시고 늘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모습을 증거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치유하신 손길은 그로 조금 후에 다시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고침을 받았다는 사실을 보게 되죠. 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불편한 것은 그런 주님이 메시아, 즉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증거해야 할 종교 지도자들이 안식일을 범했다는 이유로 거절하고 심지어 죽이려고 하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안식일에 살인을 계획한 이들. 바리새인들은 이 눈먼 사람을 고쳐주신 분께서 바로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안식일의 모든 의무를 아시는 분이심을 알지 못하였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준수하는데 매우 열심히 있는 것처럼 보였으나 바로 그날에 살인을 계획하고 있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은 이 이적에 대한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으며 소경의 눈을 뜨게 한 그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시대의 소망 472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때로 저희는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으로 눈물과 한숨 가운데 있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 영광도 없는 연약한 사람에게 주신 하늘의 영광과 빛을 세상에 비출 수 있도록 부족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그러므로 주님을 더욱 가까이서 알아가고 경험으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더 나아가 주님과 함께 동행함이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사랑이 저희 모두가 오늘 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기 위하여 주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요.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